다행히 이제 며칠째 이제 확진 환자도 없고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우리는 이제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 마음을 쓰고 마음을 졸이고 했는데 이렇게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안심이 됩니다. 그러나 아직 방심하기에는 이릅니다. 끝까지 우리가 조심하고 더 조심해서 이제 완전히 바이러스 제로가 될 때까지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주 안에 사랑합니다. 지난주에 설교 제목 기억하십니까? 지난주에 설교 제목 믿어야 산다 그랬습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그 축구 리그가 강한 데가 영국입니다. 영국 프리미어 리그가 제일 축구를 잘합니다. 그런데 손흥민도 이제 거기에 속해 있는 팀인데요. 거기서 지금까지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이 독주하고 있는 팀이 리버풀이라고 하는 팀이에요. 리버풀이 정말 잘해요. 그런데 제가 리버풀과 또 다른 팀들을 경기하는 것, 또 토트넘하고 또 다른 팀들 경기하는 걸 보면 프리미어 리그는 1등도 잘하고요, 꼴찌도 엄청 잘합니다. 전 세계에서 축구 잘하는 사람이 다 모여 있기 때문에 1등 리버풀도 잘하지만 강등권에 있는 팀들도 보통 잘하는 게 아닙니다. 만만한 팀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리버풀은 이렇게 압도적으로 독주를 할까? 2등하고 승점 20몇 점 차이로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어요. 우승했어요, 이미. 그런데 왜 그럴까 보면은 다 잘해요. 너무 잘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리버풀은 자기 팀 선수를 믿어줍니다. 그래서 내가 공을 몰다가 우리 팀 선수가 좋은 자리에 있으면 패스를 합니다. 어떤 때에는 훈련이 돼 있나 봐요. 보지도 않고 그냥 패스를 하는데 요때쯤이면 누가 여기 가 있다, 그걸 아는가 봐요. 그래서 찬스가 왔을 때 그 골을 넣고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찬스를 꼴찌팀도 한 경기에 몇 번 얻습니다. 기회가 오는데 그때 꼴찌팀은요, 패스를 안 해요. 패스만 하면 이건 골인데, 근데 패스를 안 하고 자기가 놀려고 하다가, 자기가 몰고 들어가려고 하다가 뺏기거나 아니면 또 잡히거나 다른 데로 차내버리고 말아요. 아, 리버풀이 독주하는 게 실력도 있지만 자기 팀을 믿어주는구나. 여러분, 서로 믿으면 그러면 시너지가 납니다. 기쁩니다. 그래서 나는 <coughs> 이 사람을 믿어주고 이 사람은 나를 믿어주고, 그래서 서로 패스하니까 리버풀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믿어야 됩니다. 더욱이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예. 믿음의 대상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패스할 수가 있어요. 패스가 뭐냐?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패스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틀림이 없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께 패스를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골을 넣으셔요. 골. 이 골이라는 말이 이제 축구 골대에다 넣는 거이기도 하지만 목표라는 뜻이에요. 목표. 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를 이루어 가셔요. 어떻게 할 때? 패스할 때. 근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패스를 안 해요. 자기가 계속 몰다가 곧 빼앗겨버리고 말아요. 예. 제 후배 하나는 정말 발재간이 좋고 잘 몰아요. 근데 막고 있으면 점점 자기 편으로 가. 몰기는 한참 모는데 점점 자기 골대 쪽으로, 예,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패스를 해야 됩니다. 믿으면 패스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믿어야 살아요. 헤스본 왕 시혼이 모세의 화친을 안 믿었어요. 모세가 우리 평화롭게 지냅시다. 내가 당신의 나라 땅을 지나가는데 결코 내준 길 말고는 다른 데로 안 가겠습니다. 물도 사 먹고 곡식도 사 먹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길을 내주십시오. 그런데 안 믿었어요. 국경을 열고 들어와 가지고 갑자기 돌변하면 어떡하느냐? 믿을 수 없다. 싸우러 왔다가 결국 이스라엘과 싸우겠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뒤에 있는 하나님과 싸우겠다는 거예요. 전멸했습니다. 갓난아기까지요, 다 죽었습니다. 화친을 믿고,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는구나. 또 이번에 한번 대목, 한몫 잡게 하시는구나. 그러면 이스라엘이 지나간 다음에 <coughs> 물이라고 하는 건 계속 나오는 거니까 곡식도 이제 좋은 값으로 팔면 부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안 믿어서 망했어요. 왕도 죽고 온 백성도 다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삽니다. 그 다음에 이 헤스본 왕 시혼과 짝으로 항상 나오는 왕이 바산 왕 옥입니다. 바산 왕 옥. 예, 마산 왕이 아니라 바산 왕이에요. 바산 왕 옥인데 이 왕은 <laughs> 헤스본 왕 시혼하고 좀 달라요. 어떻게 했느냐? 모세가 화친의 말을 전하기도 전에 이미 온 백성을 이끌고 싸우러 나와 있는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이 우리하고 비슷한, 우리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헤스본을 완전히 멸망시켰으니 이제는 다음은 우리 차례구나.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힘을 내어서 싸워야 된다. 그래가지고 길을 내달라, 우리가 잘 지나가겠다. 그 얘기를 하기도 전에 나와가지고 싸움을 걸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헤스본 왕 시혼처럼 똑같이 됐어요. 그래서 바산왕 <coughs> 옥도 죽고 그 나라의 모든 국민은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죽었어요. 그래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왕 옥, 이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를 했는데, 바산왕 옥의 그 바산 국가만 따져가지고 여기 보니까 60성읍이었다고 했어요. 견고한 성읍이 60개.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수원, 화성이 이제 그 성곽이 있는 성읍이거든요.
아마 우리나라 남한 전체 따져도 성곽이 있는 성읍이 60개가 안 됐을 거예요. 조선시대 때. 예. 그런데 이 바산이라고 하는 나라에 수원 화성처럼 이렇게 성곽이 있는 성읍이 60개였어요. 그리고 성곽이 없는 마을도 심히 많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땅을 이스라엘이 차지를 하게 된 거예요. 싸움을 걸지 않았으면 이스라엘이 조용히 지나가면서 물도 사 먹고 곡식도 사 먹고 그들이 오히려 한몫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죽지 않아요. 오히려 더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했다가 이렇게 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는 믿어야 산다 그랬지만 오늘은 따라하겠습니다. 정복해야 내 것 된다. 이스라엘이 헤스본왕 시혼을 정복하고 바산왕 옥을 정복하니까 그 땅이 이스라엘의 땅이 되었어요. 예, 성곽이 있는 성읍 60과 또 성곽이 없는 수많은 마을을 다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었습니다. 국가가 영토를 넓히는 것은 아마 그 나라에서 일어난 가장 좋은 일이 될 거예요. 그런 왕은 최고의 왕, 우리나라 치면 우리나라가 영토를 뭐 굉장히 넓혔다 그러면 아마 최고의 대통령이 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었다가 이 두 나라가 망하고 오히려 이스라엘은 그 영토를 자기의 영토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이 12지파 가운데에서 루벤 지파 첫째입니다. 그 다음에 갓지파라고 하는 이 지파하고 그 다음에 므낫세 지파의 반이 헤스본왕 시혼과 바산왕 옥이 있던 나라, 이 영토를 두 지파 반이 여기를 차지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두 지명이 특별히 나옵니다. 하봇 야일이라고 하는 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길르앗이라는 데가 나오는데 므낫세의 아들 하봇이 어느 땅을 점령한 다음에 그 땅의 이름을 하봇 야일이라 이렇게 지은 거예요. 하봇 야일이라고 하는 뜻은 하봇의 촌락이다 그런 말이에요. 예. 반대인가요?
하봇 야일. 예, 반대네. 예, 므낫세의 아들이 야일인데, 야일이 예를 들어서 수원, 성남, 뭐 용인, 의왕 여기를 점령한 다음에 이 땅을 하봇 야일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예요. 여기는 야일의 동네다, 야일의 지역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또 므낫세의 아들 마길이 있고 마길의 아들이 길르앗입니다. 근데 이 길르앗이라고 하는 이것도 마길의 아들이지만 또 지명 이름이에요. 지명. 경기도처럼 이렇게 지명 이름인데 이 지명 이름을 길르앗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요 길르앗은 나중에 구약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지명이에요. 마길의 아들 길르앗이라고 하는 지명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동네가 특별히 60성읍 가운데서 이 두 동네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가 뭔가를 정복하면 그게 내 것이 됩니다. 내가 건물을 짓잖아요. 내 땅에다 내가 건물을 지으면 그 건물의 이름을 내가 지을 수 있어요. 예. 뭐 그 건물의 이름을 세임 빌딩 이렇게 남이 짓지 않아요. 그 건물의 소유자가 그 건물의 이름을 짓는 거예요. 내가 인형을 샀다. 그럼 이 인형에 내가 이름을 짓는 거예요. 강아지나 고양이를 샀다. 그러면 이 강아지나 고양이의 이름을 내가 짓는 거예요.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뭐냐? 내 거다, 내 소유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값을 치르든지 싸워서 이겨서 정복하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냥 쉽게 내 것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뭔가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고 값을 치러야 돼요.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나보다 힘이 약한 사람하고 싸워도 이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바산왕 옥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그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왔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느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과 그 가축들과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들이 싸움을 걸지 않았으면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대항하여서 싸움을 걸어왔어요. 그래 하나님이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이 땅과 이 사람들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렇게 해서 싸움을 해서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 무슨 말이냐? 이스라엘이 이 싸움을 앞에 놓고 그 많은 적들을 앞에 놓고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도 고등학교 때 한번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싸움을 한번 했어요. 예. 이름이 송재호라고 하는 친구인데 뭔가 자꾸 이렇게 자꾸 부딪혀요. 예. <clears throat> 자꾸 티꺼워요. 이게 뭔가 자꾸 거슬리고 그래가지고 한번 붙어볼까? 그랬더니 얘가 한번 붙어보자, 싸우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알았어. 그럼 점심시간에 저 산에 올라와라. 그래가지고 둘이요 점심을 먹고 산에 올라갔는데 싸우자, 붙어보자, 이 자식 봐라 이러고 나서 싸움 이제 그 시간까지 가슴이 막 쿵덕쿵덕쿵덕 막 살이 떨리고 다리가 막 떨리고요. 얼마나 떨리는지. 근데 내 생각에는 내가 얘를 이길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근데 이놈도 내가 인선이 정도는 이길 수 있겠다 싶었는가 봐. 내가 약하게 보였는가 봐. 그래가지고 서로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냐 보니까 얘도 얼굴이 사색이 돼 있고 나도 내 얼굴을 안 봤지만 나도 아마 사색이 돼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남자가 싸우자 그랬으니까 산에 올라가서 막 둘이 치고받고 싸우는데 점심시간 끝날 때까지 결판이 안 났어. 하나가 뭐 코피가 터지든지 내가 졌다 그만하든지 그래야 되는데 둘 다 저도 끈질기지만 얘도 얼마나 끈질긴지 내가 이런 애를 처음 봤어요. 싸움도 처음이지만. 예. 그래가지고 하다 하다가 안 돼가지고요. 이게 싸움이라고 하는 게 한 5분만 싸워도 힘이 쭉 빠져가지고 긴장한 상태에서 더 이상 못해요. 근데 이제 저도 좀 막 운동 이렇게 한 그런 것도 있고 얘도 이게 보통 애가 아니더라고. 보니까 내가 잘못 고른 거예요. 근데 얘도 잘 싸우는 거예요. 야, 이러다가 내가 지는 거 아니야? 아, 막 죽기 살기로 싸웠는데 승부가 안 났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딱 얘기를 했죠.
우리는 이게 이제 그만 싸우자. 우리가 승부가 안 난다. 서로 비긴 걸로 하자. 그리고 딱 화해하고 앞으로 우리 싸우지 말자. 그리고요, 잘 지냈어요. 그러고 나니까 나도 얘한테 조심하게 되고 얘도 나한테 그 전에 막 함부로 티껍게 하던 게 없어지고 나한테 조심하더라고. 왜 또 싸우면 이거는 서로 하나가 빨리 지면 괜찮은데 둘이 실력이 엇비슷하니까 승부가 안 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예. 그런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과의 싸움이든 어쩌면 이제 국가 간의 전쟁이든 간에 항상 두렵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나서 막 무릎이 떨리고 가슴이 제 생에 저 막 쿵덕쿵덕하고 얼굴이 막 사색이 되고, 예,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가면 두려움이 없어요. 그때 내가 이걸 알았으면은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그러고 갔을 텐데 전혀 하나님 생각 안 하고 또 하나님께 이놈이 티꺼워서 내가 좀 패주려고 하는데 제가 이기게 해주세요. 그런 얘기를 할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하나님께 얘기하면 하나님이 아마 싸우지 말라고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 제가 이기게 해주세요. 그럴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에는 뭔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든지 정의를 위해서 불의한 자와 막 이게 내가 얻어맞을 각오를 하고 막 일진들에게 대들든지 나보다 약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든지, 그때에는 하나님께 기도해도 되는데 서로 그냥 기분 나빠서 싸우면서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를 위해서는요 싸워야 돼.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돼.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나를 밀어주셔요. 이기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88 올림픽 때 우리나라의 그 탁구가 중국을 이기고 단체전, 남자 단체전 금메달을 땄어요. 그때 이제 5명이 붙어가지고 앞에서 2대2가 됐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 선수가 누구냐? 박지현 선수예요. 근데 이 박지현 선수는 이 앞에 우리나라 5명의 선수 가운데 제일 실력이 딸려요.
그런데 중국은 어떻게 짰냐? 우리는 앞에서 세 번 치면 그냥 끝난다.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을 앞에 놓고, 중국은 어떻게 했느냐? 2대2로 되면 맨 마지막에 세계 랭킹 1위, 중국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을 맨 뒤에 넣어가지고 안전하게 우리가 가자. 그렇게 오더를 짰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박지현 선수가 지금까지 한 번도 이긴 적도 없고 이 사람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 박지현 선수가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고 그 꿈이 뭐냐? 선교사예요. 하나님, 내가 금메달을 따가지고 이 금메달을 딴 이 업적을 가지고 어느 나라에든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겠사오니 하나님, 금메달 한 번만 따게 해주세요. 두 번도 필요 없고 금메달 한 번만 따게 해주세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금메달 딸 기회가 한 번도 안 왔어요. 이 마지막 기회가 온 거예요. 근데 상대는 세계에서 탁구를 제일 잘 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둘이 했습니다. 다 국민들이 안 돼, 탁구인들도 힘들어, 끝났어. 그렇게 하는데 이 선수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고 하는데 우리 교회 와서 한번 간증을 했거든요, 오래전에. 그런데 이렇게 하는데 이상하더래요. 이 선수 느낌에 저 선수가 팔을 누가 묶어놨나? 이렇게 팔을 묶어놓은 것처럼 자기 실력을 전혀 발휘를 못하더래요. 그 선수가 세계 1위예요. 두려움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 우습게 보고 자기 실력 발휘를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마치 이렇게 치는데 팔이 묶인 것처럼 그렇게 부자연스럽고 못하더래요. 그리고 이렇게 치다가 보면 누가 안 보이는 사람이 팔을 툭 쳐, 이렇게 치는데 팔을 툭 쳐보세요. 탁구는 못 치거든요. 꼭 그런 것 같더래요. 박지현 선수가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이 박지현 선수가 몽골에 가서 예멘, 요 이슬람 국가거든요. 예멘, 이슬람 국가들에 가가지고 왜 올림픽에서 탁구 금메달 딴 선수라고 하니까 무조건 오케이인 거예요. 가가지고 탁구도 가리키고 복음도 전하고 제자 삼고, 그래서 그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은퇴를 했어요. 은퇴. 그래서 그때 이 친구분들 많은 사람 이게 예수를 믿어가지고 탁구 선수들은 국가대표건 선수건 거의 대부분 거의 100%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런 적이 있어요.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박지현 선수를 보고, 야, 이거 분명히 이 선수 뒤에 누가 있다.
나도 잘하려면 그분을 믿어야 되겠구나. 그러고요, 하나님께로 다 돌아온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정복해야 내 것이 됩니다. 우리가 보면요, 무서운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쳐다보기 싫은 어떤 환경도 있어요. 만약에 집안에 누가 토해놨다 그러면 막 냄새 나죠. 보기 싫죠. 덮어놓고 그냥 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내가 맞닥뜨려야 돼요. 어려운 사람도 맞닥뜨려야 되고 문제도 맞닥뜨려야 돼요. 어떤 사람은 공부 계획을 짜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것부터 쉬운 것부터 짜고 어려운 거 하기 싫은 건 뒤에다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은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수포자는 대포자요, 영포자는 직포자다, 이런 말이 있어요. 수학을 포기한 사람은 대학을 포기한 사람이요, 영어를 포기한 사람은 직업을 포기한 사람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누가 토해놨으면 그것부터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휴지 줍고 먼지 닦아야 소용없어요. 방에 누가 토해놨으면 그걸 보기 싫어도 그게 냄새가 나고 힘들어도 그것부터 깨끗이 하고, 그러고 나서 쾌적한 마음으로 그 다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어려운 일부터 좀 힘든 것부터 하면은 그 다음에 점점 쉬워지는 거죠. 수학부터 공부를 먼저 시작하고, 수학을 좋아하고 그러면 다른 것도 이제 쉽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명심해야 됩니다. 바산왕 옥 그 큰 나라를 어떻게 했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 땅을 너에게 주었다. 정복해서 네 것 만들어라. 알겠습니다. 그리고 맞닥뜨려서 싸웠어요. 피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땅을 정복해서 이기게 하셔가지고 그 넓은 땅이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었어요. 예, 지금 우리 앞에 보이지 않는 영토가 있습니다. 직업이라든지 우리 인생이라든지 보이지 않는 영토가 있는데 이 큰 영토는 정복해야 내 것이 됩니다. 도망가면 내 땅까지도 뺏겨요. 내가 가진 것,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까지도 잃어버려요. 그런데 맞닥뜨려서 대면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싸우겠다. 그렇다고 해서 막 이제 친구들하고 맨날 싸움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싸움이 아니에요. 내가 무서워하는 것, 싫어하는 것, 나를 어렵게 하는 것들을 내가 맞닥뜨려서 이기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영토를 넓혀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찬송 358장, 찬송가 358장 찬송하겠습니다.